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좀 초췌해 보이지 않나요? 제가 이거 영상을 몇 번 다시 찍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자꾸 문제가 발생을 해요. 그래서 1타 강사들을 존경하기로 했습니다. 아, 이거 온라인으로 영상 찍는 게 굉장히 고도의 역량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부터 저는 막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중간에 막 실수하고 뭐 끊기고 뭐 이래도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. 제가 이러다가 과로로 죽겠습니다. 코로나에 걸려서 죽는 게 아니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자, 그냥 편하게 하셔도 편하게, 여러분들도 좀 편하게 강의 들으시고 나도 좀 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 영상 찍다가 코로나에 걸려 죽으면 아니고 영상 찍다가 죽겠네.